바로 내일 2025년 7월 15일부터 당신의 유튜브 채널 수익이 하룻밤 사이에 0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AI 목소리로 만든 영상, 짜깁기 영상, 슬라이드쇼 영상. 그동안 수익을 내줬던 바로 그 영상들 때문입니다. 유튜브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름하여 가짜 콘텐츠 대청소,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최근 유튜브 정말 피곤하지 않으셨나요? 자극적인 제목의 AI 음성 영상, 여기저기서 베껴온 짜깁기 쇼츠, 의미 없는 이미지 슬라이드쇼까지. 시청자들의 불만이 폭발하고 심지어 AI가 만든 가짜 살인사건 다큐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광고 수익을 챙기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결국 유튜브는 진정성 없는 콘텐츠에 대한 전면전을 선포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7월 15일부터는 직접 촬영한 원본 영상과 실제 본인의 음성을 사용한 콘텐츠에 한해서만 수익 창출이 가능해집니다. 반대로 말하면 AI 목소리만 사용하거나 다른 영상을 허락 없이 짜깁기하거나 단순히 이미지만 나열하는 콘텐츠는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서 퇴출, 즉 수익 창출 자격이 박탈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테크크런치 등 외신들은 이번 조치가 단순한 경고가 아닌 대규모 수익화 차단과 콘텐츠 정리 작업의 시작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물론 명확한 교육적 목적이나 풍자, 패러디 등 변형된 콘텐츠의 가치가 뚜렷한 경우는 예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의 독창성과 진정성이 없는 콘텐츠는 더 이상 유튜브에서 살아남기 힘들어졌습니다. 크리에이터 여러분, 지금 바로 내 채널의 콘텐츠를 점검하고 진짜 당신의 이야기로 시청자들과 만날 준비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